권력의 말을 잘 들어서 방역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 실제 유럽인들보다 더 시민의식이 있어서는 아니야 라는 식의 프랑스 언론의 헛소리가 있었어요. 난 진짜 외국 애들한테 말하고 싶어요. 알고 떠들어. 전쟁 민족으로서의 한민족의 독특한 특징이 바, 이런 식으로 발현이 된 거예요. 안녕하세요. 역사와 철학 그리고 에세이를 쓰고 있는 작가 홍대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한민족을 알기 위해서는 그들의 생존 방식과 더불어서 전쟁법을 반드시 같이 봐야 돼요. 전쟁법을 안다는 것은 어떠한 전쟁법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이 민족이 생존에 성공했는가, 그 과정을 알아야 그 결과가 자동적으로 도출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생존뿐만 아니라 전쟁을 통해서도 지금의 기지를 빚어왔다라는 사실을 여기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타인은 지옥이다라는 이름의 뭐 드라마, 만화가 있는데 이웃은 지옥입니다. 바로 중국이죠. 정말 단군께서 터를 잘못 잡으신 <laughs> 치명적인 것 중에 하나는 가장 가까운 이웃이 중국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한민족 혈통 개념이죠. 어쨌든 비교적 혈통 개념으로 우리는 받아들입니다. 한족은 어떨까요? 여기서 말한 한족은 중국의 한족. 한족은요, 정의 자체가 혈통의 개념이 아니에요. 한족은 문화 개념이에요. 왜냐하면 중국은 그 자체로 팽창적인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모든 중국 문명에는 지금까지 두 가지의 끈덕진 목표가 있어요. 첫째는 천하통일입니다. 유일무이한 황제가 되는 게 중국에 있었던 모든 잘나가는 군벌들의 꿈이었어요. 그 다음 단계는 태평성대예요. 천하통일과 태평성대가 뭐가 달라요? 태평성대는 뭐냐면요, 이미 통일된 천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주변에 이 말 안 듣는 오랑캐들을 밀어내고 중국을 팽창시키는 거예요. 완충지대를 만들면서 그 완충지대가 완전한 중국이 되고 또 완충지대를 밀어내고 하는 거. 이 주변 정리를 태평성대라고 하는 거예요. 옛날에 중국 사람들이 우리 한민족을 동쪽 오랑캐라 그래서 동이라고 불렀어요. 그런데 진짜 옛날에는요, 동이족은 산동성 사람들을 동이라고 했어요. 산동성 사람들이 중화에 편입돼서 한족이 되니까 한반도 사람들이 동이가 된 거예요. 이렇게 넓어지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천하통일과 태평성대는 중국의 유전자라고 할 수가 있어요. 현재 중국 어떻습니까? 현재 중국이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때요? 점점 시진핑 정권 상태가 안 좋아지고 있죠. 지금 현재 중국은 어떤 상태냐면 공산당이 천하통일은 했지만 태평성대는 이루지 못했어요. 왜? 대만은 병합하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대만 침탈 야욕이라고 하는 것은 천하통일 이후에 태평성대에 대한 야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만 사람들이 끝까지 버텨줘야 돼요. 왜냐하면 대만 침탈 다음에 순서는 정해졌어요. 우리 모두 이제는 알고 있죠? 그 다음 목표는 한반도예요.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지금 한국에서 이렇게 한국어 쓰면서 김치 먹으면서 잘 살고 있으니까 인식을 못하지만 동아시아 역사를 연구하는 외국의, 특히 서양 쪽의 학자들에게 한국사는 세계사적인 미스테리예요. 이 나라는, 이 민족은 왜 중국에 흡수되지 않았지? 이것은 매우 미스테리한 사건이에요. 우리는 중국으로부터 살아남아야 됐었어요.
우리는 병사 만 명 대 만 명 싸우지 않았어요. 벌판에서 엘리트 전사 한 백 명씩 모여가지고 영혼의 맞다이를 뜬 적이 없어요. 자, 한국전쟁 때 중국의 인구를 막아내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 다시 한번 실감했죠. 사실은 인해 전술이 아니라 인파 전술, 휴먼 웨이브라고 그대로 직역을 해야 돼요. 사실 굉장히 정밀한 전술이에요. 중공군 총사령관인 팽더화이를 우리가 그렇게 무시하면 안 됩니다. 지금 미군 사관학교에서도 이 사람 엄청 리스펙해요. 하지만 애초에 인파 전술, 인해 전술은 머릿수가 없다면 실행할 수 없는 전술이기도 했죠. 현재 중국의 인구는 한국의 스물여덟 배거든요. 과거에도 거의 언제나 열 배, 스무 배 이상이었어요. 우리는 이렇게 척박하고 가난하고 먹고 사는데 성공하는 것만 해도 진이 다 빠지는데 이 상태에서 백만 명, 이백만 명이 쳐들어온다고 생각해보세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회복력도 달라요. 중국은 인구도 많지만 그 많은 인구를 부양할 만한 엄청나게 풍요로운 생산력이 가득한 땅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거대한 거인이 가장 가까운 이웃이면서 언제나 한반도의 흡수 통합을 노려왔다. 이것은 압도적인 공포고요. 다른 웬만한 민족이 경험할 수 없는 압도적인 절망이에요. 이걸 서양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해요. 한국은 유럽 국가들보다는 전쟁이 매우 적었지만 한 번 전쟁했을 때는 민족의 명운을 걸고 영혼의 한타를 쳐야 되는 엄청 끔찍한 전쟁을 펼쳤어요. 항복협상이나 영토를 일부 상실하는 걸로 끝나는 전쟁을 해본 적은 없어요. 적어도 중국을 상대로. 전쟁에서 졌다라고 하는 것은 멸망을 뜻해요. 중국은 한반도를 침략할 때 언제나 한반도 왕조를 멸망시키려고 왔어요. 고구려와 백제가 멸망했고요. 거란은 고려를 멸망시키려고 침공을 했어요. 중공군도 한반도에서 대한민국을 지워버리려고 했어요. 그렇다면 한반도 주민이 중국의 위협에 맞서 생존하는 방법은 하나뿐이에요. 적은 최대한 많이 죽이고 아군은 최대한 적게 죽어야 돼요. 그리고 죽일 기회가 있을 때 최대한 많이 죽여야 돼요. 왜? 물러난 적은 다시 되돌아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에만 있는 특이한 전쟁관념이에요. 유럽 같은 경우는 침공군이 철수하잖아요. 놔둬요. 적이 물러나면 이쪽이 물리치는 거예요. 그런데 중국은 생산력과 회복력이 월등하니까 물러난 적은 다시 온단 말이에요. 계속해서 체력전을 하면 우리가 무조건 불리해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군을 몰살할 기회가 있을 때 놓치지 않는 것은 매우 중요해요. 우리나라의 유명한 장군들, 역사적인 위인들은 물러나는 적을 언제나 최대한 많이 죽였습니다. 을지문덕의 살수대첩, 그 다음에 이 차 거란 침공에 있어서 압록강 기습전, 굳이 물러나는 적을 뒤를 쳐가지고 거란 조정과 그 귀족계층을 그냥 공중분해시켜버렸죠. 그만큼 피해를 입혀야 십 년의 시간 동안 얘네가 정신 차리고 다시 쳐들어올 때 우리가 전쟁 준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전투들의 공통점은 물러나는 적을 굳이 몰살시키는 것인데, 물러나는 적을 몰살시키려고 국력의 아주 상당수를 다 결집시켜놨는데 거꾸로 져봐요. 그럼 다시 재침공 당하는 거고 나라가 휘청거리는 거고 군대도 다 죽는 거고 그걸 지휘관도 이거거든요. 그런데 그 위험을 감수하면서 굳이 악착같이 물러나는 적을 죽일 수 있을 만큼 싹 다 죽인다. 이것이야말로 한반도 주민의 매우 독특한 전쟁관인 거예요. 그리고 이 전쟁관이 왜 생겼느냐? 그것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설정해 놓고 있는 상대가 중국이기 때문인 거예요. 역사적으로, 지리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중국하면 진시황이 발명한 중국도 있지만 다른 중국도 있죠. 무슨 말이냐면 물자와 생산력과 회복력과 인구가 우리보다 압도적인 잠재적 적을 우리는 다 중국이라고 바라봐 왔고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 왔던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위에 그 말 타고 다니는 어깨 넓은 무서운 아저씨들 있잖아요. 유목 세력은 우리에게 또 다른 중국이에요. 왜냐하면 전근대는 가축이 곧 전투력이에요. 가축이 마차를 끄는 힘, 말이 사람을 태우고 다닐 수 있는 그 힘과 지구력도 전투력이에요. 기병과 보병을 비교해보면 역사적으로 기병 한 명이 보병의 다섯 명에서 열다섯 명 사이 정도의 전투력을 갖고 있어요. 보통 열 명 이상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동아시아 기병은 특히나 질이 좋았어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나라의 옛날에 전통 마을에 소가 마을에 한 마리 있어요. 말은 마을에 한 마리도 없어요. 말은 관청에 한 두 마리 정도 있어요. 사또가 타고 다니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암행어사 왔을 때 렌트카로 줘야 되는 거 한 마리, 요런 식이에요. 초원에는 일 인당 말 이십 마리, 소 삼십 마리씩 있어요. 이건 뭐냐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전투력의 차이가 우리 고구려가 상대해야 됐던 중국 보병의 머릿수만큼이나 가축이 갖고 있는 힘의 차이도 압도적이었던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한반도는 농경은 어찌어찌 가능했지만 목축은 아예 불가능한 자연적 환경을 갖고 있어요. 제주도의 목축도 나중에 고려시대에 몽골에서 그렇게 한 거죠. 야, 너네 부마국 우리 말 좀 키워봐 해가지고 이제 제주도 사람들이 많이 고생을 한 거지. 유목도 안 되고 목축도 안 돼. 그래서 우리는 소 한 마리 말 한 마리 키울 때 어떻게 키웁니까? 소 말을 상점 모시듯 하잖아요. 기본적으로 소와 말을 그냥 풀어놓으면 겨울에 다 죽어요. 우리나라 자연 환경은. 그래서 말 한 마리 소 한 마리 키우기가 그쪽 윗동네에서 말 수십 마리, 소 수십 마리 그냥 내놓고 키우는 것보다 훨씬 힘들었다. 이것도 물자의 차이고 이것도 전투력의 차이다. 그래서 동북아 유목 세력은 사람의 머릿수는 적지만 물량과 전투력을 생산하는 자연 환경에 있어서는 또 다른 중국이었고 역시 그들에 대해서도 한반도는 너무나 척박했다는 거예요. 또 다른 중국 또 있어요. 일본입니다. 임진왜란이 발발했을 때 일본은 쌀 생산량과 인구에서 조선을 압도했어요. 임진왜란 때 이미 인구는 두 배 전후라고 하고 쌀 생산량은 최소 일 점 이 배 이상부터 뭐 계산을 하는데 저는 두 배 가까이라고 생각해요. 대충 인구 쌀 두 배 두 배였다고 보시면 돼요. 임진왜란 때 조선을 대대적으로 침공할 수 있을 만한 남아도는 국력이 일본에 이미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도 우리나라는 중국들에 둘러싸여 있죠. 육자회담 하면 그 육자가 뭡니까? 우리나라 북한 빼면 미중러 일이잖아요. 이게 뭐냐면 군사력은 전교 육 등, 경제력은 전교 십 등인데 반에서 오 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나 지금이나 중국에 둘러싸여 있는 채로 살아왔고 앞으로도 살아갈 운명이다.
우리는 인구를 보존해야 됩니다. 인구를 보존해야 전투력도 지키고 인구를 보존해야 또 품앗이를 해요. 즉 어떻게 인구를 보존하면서 인구를 지킬 것인가. 여기서부터 한반도 주민의 전쟁법은 나오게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적을 최대한 많이 죽이고 이쪽은 최대한 덜 죽어야 된다. 여러분 보세요. 전쟁 영화 보면 평야에서 만대만, 백대백 이런 식으로 싸웁니다. 싸울 때 칼 들고 창 들고 서로 화살 좀 이렇게 쏘다가 와 부딪혀가지고 막 백병전을 하잖아요. 우리는 이렇게 싸우면요, 아무리 싸움 잘해도 중국 병사 세 명 죽일 때 우리 쪽 한 명 죽어야 돼요. 삼 대 일 정도의 교환비로는 중국 상대로 멸망해요. 우리 교환비가 백 대 일은 돼야 돼요. 그래서 고구려, 신라 이렇게 중국군을 상대로 한 우리나라 고대 전투를 보면 다 교환비 백 대 일 정도로 가져가요. 이거 최소치예요. 그러니까 야전에서 정직하게 싸우면 안 됩니다. 우리는 극단적으로 적게 죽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중국을 상대하면서 산성 문화를 발달시키게 됩니다. 한국 산성의 특징은 인구적 차원에서 인구를 최대한 보존하기 위해서 왜적이 침공하면 주거지를 비웁니다. 주거지를 비우고 청야라고 해서 들판을 다 불태우고 곡식을 다 불태우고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이때만큼은 남녀노소가 한솥밥을 먹으며 단합력을 발휘해서 산성 안에서 농성을 해야 돼요. 산성 안에서 농성을 해야 될 때 성내의 질서도 지켜야 되고 엄청난 배고픔도 함께 견뎌야 되고 엄청난 극한의 고통과 스트레스를 감수해야 돼요. 산성이라고 하는 것은 방어력은 높아요. 왜? 우리나라 산성의 특징, 퇴로가 없습니다. 그야말로 갇힌 공간에서의 농성이에요. 방어력은 극강인데요. 산성이 함락되면 다 죽어요. 이 고통도 감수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한국 산성의 문화인문적 특징입니다. 한반도 산성은 기본 구조, 관념이 일본, 유럽, 중국과 달라요. 여러분 유럽성을 보세요. 좁고 뾰족해요. 왜 그럴까요? 유럽의 성은 기본적으로 그 성의 주인, 영주죠. 백작, 남작, 공작님 이런 사람들이 자기 가족과 소수의 엘리트 기사들이 서로가 서로를 보호하기 위한 요새로 돼 있어요. 누구로부터 보호하죠? 적으로부터도 보호하지만 기본적으로 자기들이 지배하는 농노로부터도 보호하는, 우리나라 입장에서 못돼 처먹은 구조물이 유럽의 성이죠. 일본 산성도 영주와 가신들, 그다음에 군사들을 지키는 요새인 거예요. 여러분 오사카성 사진 한번 보세요. 지금 유럽의 성과 기본 구조관념이 같아요. 중국과도 다릅니다. 중국의 성은 기본적으로 읍성, 거대한 성벽 안에 있는 도시 구역을 지키는 게 중국의 성이에요. 우리는 기본 거주지를 지키는 게 아니라 기본 거주지를 버리고 모두가 다 함께 산성으로 올라가서 농성하기 위한 성이 바로 우리의 성이에요. 자, 그럼 산성에서 뭐 합니까? 산성에서 칼 이렇게 휘두르고 있나요? 산성은 무언가를 위에서 아래로 쏘는 구조물이 산성이에요. 최대한 적을 많이 죽이고 최대한 덜 죽기 위해서 반드시 잘 다뤄야만 하는 물건이 활인 거예요. 이런 농담인지 루머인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사격의 민족이다. 양궁 금메달 맨날 따는 거 보면서 아, 한국인은 역시 주몽의 후예야 라고 스쳐 지나가듯이 말하는데, 한국인은 사격을 정말로 잘하냐?
일단 제가 알고 있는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임진왜란 때 가장 유명했던 장수가 세 명 있죠. 육군의 권율, 바다의 이순신. 근데 의병장 중에서 제일 유명했던 분 아마 홍의 장군이라고 하면 아실 분 많을 거예요. 곽재우 장군. 근데 이 곽재우 장군이 임진왜란 때 이제 혼자 싸우는 게 아니라 병사들을 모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병사들을 모집하면서 격문을 돌리는데 격문 내용이 활을 쏠 줄 아는 사람이라면 다 모여라 해요. 그러니까 활을 쏠 줄 안다? 전쟁을 할 줄 안다. 그만큼 우리에게 가장 기본이 되는 무기는 활이고, 싸울 줄 아는 장정의 기준은 활을 쏠 줄 안다였던 거예요. 우리나라에 지금 와 있는 주한미군들은 직업군인들이죠. 훈련도나 전투나 훈련에 임하는 그 태도가 우리 징집병들, 저 같은 그냥 사병들하고 다릅니다. 그 중에서도 미군 통역사들이죠. 카투사. 미군에 소속됐기 때문에 그 미군 부대 안에서 사격을 할 때는 카투사들도 같이 사격을 해요. 카투사가 이십 명 있으면 일 등부터 이십 등까지가 다 카투사입니다. 신기하죠? 그런데요, 제가 자랑해서 부끄럽습니다만 군대에 있을 때 제가 사격을 잘해가지고 포상휴가도 나오고 포상 외출해박도 나오고 막 그랬습니다. 임무카드에 유사시에 저격병 역할도 한다, 이런 것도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제대를 하고 오래 지나고 나서 여자친구를 사귀고 나니까 사격이 하고 싶어져가지고 명동에 있는 실탄 사격장에 여자친구를 데려갔어요. 제가 엄청 거들먹거렸죠. 여자친구는 태어나서 총을 처음 쏘보는 사람이에요. 저보다 더 잘 쏘는 거예요. 그때 느꼈던 생각이, 어우, 남자인데 자존심 상해 이런 생각은 하나도 안 들고, 정말 우리 민족은 타고나나? 이건 뭐 과학적으로 제가 계측할 방법이 없으니까 뭐라고 이게 할 말이 없는데, 정말 이거 유전적으로 뭐 있나? 사격에 재능이 없는 유전자는 한반도에서 퇴출된 게 아닐까. 진화론적으로 봤을 때 그들은 이미 대가 끊긴 게 아닐까. 좀 못됐지만 진화론을 갖다 대서 설명을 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중대 전술기지는 뭐냐면 한국군 총사령관이었어요. 채명순 장군이 이제 창안한 전술인데, 여기가 베트공이 활동하는 지대예요. 여기는 아군 진지이고 후방이에요. 그러면 베트공이 나타났다 사라졌다 하는 이 적대적인 지대에 덩그러니 진지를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옛날에 조선시대까지 산성을 지어서 알박기 한 거랑 똑같은 관념이에요. 물론 진지기 때문에 벙커와 철조망으로 돼 있어요. 그다음에 모래주머니 같은 걸로 돼 있어요. 하지만 그 기본 관념 구조는 우리나라 산성과 공중샷으로 내려다보면 똑같아요. 외성이 있고 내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일 차 방벽을 무너뜨리고 침입한 적이 갇혀서 몰살당하는 킬링 존이 있고요. 퇴로가 없다는 점도 똑같습니다. 강한 방어력을 자랑하지만 한번 진지가 넘어가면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퇴로 없이 다 죽고, 그 다음에 그 진지가 적에게 넘어가는 부작용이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되기 전까지 극강의 방어력을 발휘를 하는데, 이 중대전술기지를 처음 만들었을 때 찝자를 타고 미군들이 지나가면서 한국 해병대원들 머리 위로 기관총을 쏘는 거예요. 중대전술기지를 짓는 걸 보고 원시적인 산성을 만들어서 안에 꽁꽁 짱 박혀서 전쟁이 끝날 때까지 숨어 있으려고 그러는구나 니네. 비겁한 놈들 하면서 비난의 의미로 머리로 총을 쏜 거예요. 그런데 결국은 우리가 옳았다.
베트공들을 말도 안 되게 중대전술기지가 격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안시성 같은 성에서 중국군을 상대하면서 말도 안 되는 교환비를 얻었던 것처럼 그 똑같은 성공을 중대전술기지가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똑같이 미군 집차가 지나가는데 조니워커 위스키를 던져주면서 가는 거죠. 아, 너네 멋진 애들인 줄 이제 알았어 이러면서 너무 자기네들 대신 잘 싸우시니까. 현재 미군은 해외 어디에 파병을 나가도 중대 전술 기지부터 구축합니다. 미군뿐만 아니라 웬만한 선진국 군대의 기본 교리예요. 그리고 또 이런 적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몇 주 동안 연일 해외 토픽이고 우리나라 아홉 시 뉴스에 가장 먼저 나왔던 미국 엘에이 흑인 폭동 사건이 있어요. 이게 왜 문제가 됐었냐면 흑인들이 백인 상점, 그 다음에 중산층 백인 주택가부터 공격을 했어요. 거기 이제 백인 경찰들이 백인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면서 흑인 폭동 시위자들을 때려잡았단 말이에요. 한국인들, 우리 재미교포들 상가타운은 지켜주지도 않고 때려잡아주지도 않고 그냥 놔뒀어요. 야, 니네 저기 약탈해 라고 길을 터준 거예요. 아무 말도 안 했지만 나중에 엘에이 경찰국이 한인사회에 사과했습니다. 그러니까 흑인들이 이제 한국인 상점 탈하러 온다고 왔을 때 재미교포들 곧바로 결집해서 산성으로 올라갔습니다. 루프탑 코리안이라고 해서 바로 건물들을 바리케이트화해서 폐쇄한 후 다 옥상으로 올라갔어요. 옥상에서 총을 들고 다가오는 흑인들을 다 헤드샷을 해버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생명과 재산과 말하자면 그 구축한 산성을 훌륭하게 지켰어요. 그것을 이제 루프탑 코리안의 전설이라고 하는데 미국에선 진짜 실제로 레전드라고 하고 루프탑 코리안이라고 불러요. 그 결집력, 그 단결력, 그 실행력, 그 전투력, 그 특이한 전쟁 방식, 산성과 사격의 조합이라고 하는 거. 이것은 우리가 그 상태로 이천 년, 삼천 년을 살아왔기 때문에 무기 체계가 변화하고 과학기술이 발달한 현대에도 그 운용법을 문화적 유전자 차원에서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인은 위기 상황에서 갑자기 뭉쳐요. 저는 결코 한국인이 단결력이 좋고 협동심이 강한 이타적인 민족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거 국뽕 아니에요. 한국인은 평소에 서로를 시기 질투합니다. 그런데 아주 위험한 재난 상황에서만 단결력을 발휘할 줄 아는 기질을 가진 사람들만이 살아남기를 반복해 오다 보니 어떤 한시적인 일시적인 협동력이 발휘됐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보면은 전쟁과 마찬가지로 재난도 매우 집단적인 위기 상황이죠. 재난은 가뭄일 수도 있고요, 수해일 수도 있고 태풍일 수도 있고요, 역사적인 문화적인 재난이 될 수도 있죠. 옛날에 일제가 우리나라 대한제국을 우리 나름대로 평화롭게 병합하는 거야, 요 핑계를 만들라고 대한은행 화폐 발행권이라든지 하는 그 은행 업무를 일부러 접수한 다음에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데 그 대한제국의 빚을 막 씌웠단 말이에요. 마치 신체포기각서 쓰는 것처럼 이 빚 못 갚으면 우리가 나빠서가 아니라 너네 나라를 우리가 먹을 수밖에 없어, 빚 대신 어쩔 수 없잖아, 약간 요런 사채놀이를 하는데, 그래서 국채보상운동이 시작되죠. 그 더러운 돈 갚으면 될 거 아니야. 국채보상운동이 시작됐을 때 어느 정도였냐 하면 우리 사회 천민들, 기녀들이 반지와 비녀를 기부했어요. 그렇게 기부되어 있는 물품들이 산처럼 쌓여있을 때 도적들이 지나가다가 훔쳤다가 아, 이게 국채보상운동 그거예요 하고 내려놓고 딴 데서 훔친 것까지 얹고 사라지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원래 좋은 사람들이란 뜻이 아니에요.
좋은 사람들이었으면 도적이 됐겠어요? 도적이 될 만큼 나쁜 사람들도 이상하게 재난 상황에서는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아이엠에프 때 금모으기 운동을 했을 때 결과적으로 금을 내놓은 가구가 전체 사분의 일이 되는 가구, 그러니까 모든 한국인 중에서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한국인이 아무 대가 없이 금을 나라에 바친 건데, 한 국민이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사람이 아무런 대가 없이 목돈을, 금을 나라에 바친다? 이런 일은 전 세계 어디에서도 애초 원천적으로 일어날 수가 없는 매우 기괴한 일이고 기이한 일이에요. 또 하나, 코로나 시국 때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말 잘 들었어요. 가장 일사불란했어요. 이걸 가지고 프랑스 언론이 딱 보니까 동아시아 농부의 후손들이 말을 잘 듣는 거 보니까 동양의 농부라고 하는 것은 옛날부터 수동적이었고 착취당하는 그런 기질이 아직까지 남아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참 양떼처럼 주체적이지 못하고 권력의 말을 잘 들어서 방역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 실제 유럽인들보다 더 시민의식이 있어서는 아니야 라는 식의 프랑스 언론의 헛소리가 있었어요. 이건 뭐냐면 외국의 착각이에요. 서양을 넘어서는, 유럽을 넘어서는 동양의 주체적 질서라는 게 있을 리 없다라는 게 깔려 있으니까 그런 헛소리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이 일사불란한 질서 유지, 이런 건 뭐냐면 한국 사람들이 언제 그렇게 일사불란하게 나라 말을 잘 들어요. 재난 상황이기 때문에 협동심을 발휘한 거예요. 전쟁과 재난 상황에서 한국인은 더없이 협조적이고 이타적이에요. 그리고 재난 상황이 해제되고 나면 한국인은 빛의 속도로 이기적이고 시기 질투하는 평상시 상태로 돌아갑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도로에 일 톤 트럭이 지나가요. 그런데 갑자기 트럭이 기우뚱하면서 과일이나 좀 값나가는 트럭의 물건들이 도로에 쫙 쏟아져요. 그러면 세계 어디에서도 일어나지 않는 풍경이 한국에서는 기적같이 일어나요. 주변에 차들이 서요. 운전자들이 내립니다. 그리고 그걸 다 주워줘요. 훔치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트럭이 떠나면 다시 시동 걸고 가면서 중얼거리는 거죠. 아, 그 옆에서 같이 사과 줍던 아저씨 군 미필이야. 이렇게 이 동작이 굶겨. 그래서 클락션 울리면서 비켜! 이러는 거거든요. 전쟁 민족으로서의 한민족의 독특한 특징이 바, 이런 식으로 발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했던 한국인의 생존 방식도 단군의 부동산 사기로부터 우리의 기질을 형성시켰다면, 한국인이 싸우는 방식, 이겨내는 방식 역시도 단군 할아버지의 부동산 사기로부터 형성된 우리의 기질로부터 유래한다. 그래서 우리는 생존의 민족이고요. 또한 전쟁 민족이고요. 역시 단군의 후예가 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작가 홍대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